네, 지금 밤이거든요? 밤인데 수아랑 저랑 좀 개인적으로 할 일이 있어서 어디 나갔다가 나가기 전에 수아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뭐 드시고 싶은 거 혹시 있으시냐고. 그러니까 사과가 드시고 싶다고. 좀 뭔가 고기나 그런 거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사과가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돌아가기 전에 과일 사려고 왔습니다. Apelnya berapa? Harganya?
Beda-beda, ada yang 40, ada yang 45.
원래 인도네시아 사과가 비싸?
사과가 좀 비싸긴 하지.
아, 진짜? 사과가 비싼 과일이구나.
Ini yang 50,
어떤 게 맛있어?
Ini 50, ini 45,
50, 45, ini 40.
이거 하나에?
아니 1 kilo.
아, 4kg? 아, 깜짝아.
이것도 괜찮아. 45.
이게 가장 비싼 거잖아.
응.
Ini.
응.
Berapa kilo?
아, 1kg. 4kg에 5,000원이나 해?
나 그때 그거 es buah 만들 때 그거 다 해서 5,000원이거든?
어.
이거는 1kg에 5,000원임.
<laughs> 되게 비싸다.
수입산인가 봐.
Ini dari Indonesia.
2000-an.
거봐, 수입산이라니까?
Indonesia, tapi barangnya barang impor semua.
Kalau ini harganya berapa?
Ini 25 sekilo 4
와, 이거는 2,000원 반 가격이네.
응.
1kg에. 용과도 좋아하셔, 원영씨?
연거는 딱히. 그냥 그거면 돼.
용과 망고 좋아하셔?
망고 좋아하시지?
그니까 25 ini 1kg 하자.
25.
이건 뭐지?
이거? 이거.
말랑말랑한데?
이거, 아리에 대나미 나나온데? 뭐?
뭐?
<laughs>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저거 순다움 아니야?
이거, 한국에도 있는데? 근데 작은 거, 한국에 있는 건 작은 거.
배?
응, 응, 응.
참외?
참외.
이게 참외야?
응.
이게 참외라고?
응.
Kalau ini harganya berapa?
Di kilo 10.000 itu sekilo.
저는
10,000 ribu.
Iya, 1 kilo.
Ini 참외가 가장 궁금해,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어가 나올 뻔. 말랑말랑해.
내가 알고 있는 참외의 모양이 아니야.
참외일걸? 니.
Ini, ya ini apel.
Oh iya. Udah makan belum?
Udah.
Itu ayamnya masih banyak.
Masih ada?
Oh,
Kenapa? Umi enggak.
makan udah.
Tapi karena banyak.
Oh, iya.
Enggak mau. Wah, apel dan saya nggak tahu ini namanya apa?
Oh, itu mah timun suri, timun.
Timun suri.
Timun suri. Ah, ya.
Heeh. Makasih.
Ya, sama-sama.
Makan.
그냥 <laughs> 야.
Ya.
Udah tadi.
Istirahat aja.
예.
Eta kornetnya di dinya ya. 왜 이렇게 긴장하는 것 같아요?
어른이시잖아. 저건 뭐죠? 제발 공부 제발 좀 하자.
<laughs> 해요.
저희가 병원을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이제 일요일이라서 못 갔는데 이제 수아가 얼굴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쪽이 이렇게 퉁퉁 부었어요.
그냥 기다려봐.
수아 말로는 뭐 잇몸이 아프다고 하는데 진짜 이게 눈에 보일 정도로 부었어요. 이게 이유를 모르겠어가지고 오늘 병원 가려다가 못 갔는데 내일까지 아프면 일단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쪽이 진짜 퉁퉁 부었죠.
어.
이게 하룻밤 자니까 갑자기 일어난 거라서 너 잠자기 전까지만 해도 괜찮지 않았냐?
응. 아까 일어날 때부터 이랬어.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때 아까는 자고 일어날 때는 그래도 조금만 부었어. 근데 계속 있다 보니까 이따만큼이나 부었어. 근데 지금도 괜찮아졌어요. 원래 이렇게 좀 부으면 금방 괜찮아져. 안 부으면 문제고 이렇게 부으면.
어? 한국어 능력고사 시험? 모의고사네?
왜?
<laughs> 아니 <laughs> 이거 딱 학창시절에 딱 공부 안 할 것 같은 애들이 이렇게 하지 않나?
아, 왜?
이 색칠 공부돼 있고 할 수 있어. 머리가 아파도 해야 돼. 너무 어려워. 6급 아니면 안 돼. 윤수아 바보 아니다. <laughs>
아니, 오빠가 하도 나보고 밥을 해가지고.
화이팅. 진짜 멀미 난 것 같아. 아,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두껍다. 이거 모의고사.
이거 두 개 있어. 두 개야 이거.
아, 두 개야 모의고사? 나름 이렇게 정리도 했네.
종류지. 모르는 단어 뭐 이런 거.
산업, 원동력, 신성장. 근데 이렇게 모르는 단어는 뭐 사전으로 찾는 거야?
응, 응.
인터넷으로? 부서, 원천, 정책, 동력. 와, 어려운 단어긴 하다, 확실히.
저 그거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이거 읽는데 이거 뭐를 씹으리는 거야? 아니, 질문을 내놓을 거면 좀 이해하는 것 좀 내놓으시지. 상의해, 작살. 작살은 알아. 작살 내버린다.
<laughs> 그 작살 말고 다른 작살 아니야?
그럼. 아니야, 맞아.
그 작살 맞아?
응.
이
우주는 지구와 환경이 상위의 지구에서 쓰는 방법으로 쓰레기를 수거하기가 어렵다. 처음에는 작살과 같이.
작살이 그 작살이 아니야.
작살 아니야? 응? 응, 그거 하는데 그 작살이 있는데?
그 작살내다.
<laughs> 내가 아는 작살은 그건데.
<laughs> 아, 작살내다.
작살 내버린다.
아, 그거 아니야?
씨, 완전 확 작살 내버려.
그 무슨 이렇게 뾰족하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던져가지고 하는 그런 있어.
그게 뭐야? 작살이 그 작살이야.
이렇게 던져가지고 막 물고기 잡거나.
물고기. 나 그거 그 정글의 법칙에 봤어.
그래, 그게 작살이야.
아, 내가 아는 작살이 아닌가 보다.
<laughs> 네가 이렇게 시험을 보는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공부해보는 게 처음이지.
응. 응.
시험을 또 자카르타에서 봐야 돼가지고.
잘 다녀오고.
왜 같이 안 가?
멀어.
우와, 너무해. 같이 가줘. 안 그래도 그 뭐지, 긴장도 하고.
내가 있으면 뭐 긴장 안 하나.
그래도
사탕 좀 빼고 말하면 안 돼?
<laughs> 계속 놀려. 오빠도 만들어줘 이렇게. 이씨, 둘 다 확 듣기.
이거 읽기보다는 듣기가 좀 더 편하지.
응, 완전.
완전 쉽지 너한테. 그치?
전 듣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거 갈수록 모르는 단어도 되게 많고. 약간 처음에는 되게 쉬워요. 이런 거. 해가 뜨는 것을 땡땡땡 아침 일찍 일어났다. 그러면 대답이 해가 뜨는 것을 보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다. 이런 거.
이거 이제 처음 부분.
이거 처음 부분은 되게 쉬워요, 다. 근데 갈수록 뭐 무슨 모르는 단어도 엄청 많고. 특허법은 독창적인, 특허는 그거잖아. 우리 거 막 이런 특허를 그거 한다.
음, 음,
특허는 안 하는데 뭐 독창, 부과, 부여, 취지 뭐라는지 모르겠어 하나도. 그래서 이거는 약간 그 토픽도 그거 두 개 있거든.
음,
토픽 1, 토픽 2. 근데 토픽 2는 그 6급, 4급에서 6급인가?
음, 음,
여기는 이거는 약간 토픽 1인 것 같아.
음. 쉽지?
뭐 쉬운 건 아니고 뭐 그냥 생각하면 정답이 나올 수도 있는? 이거는 생각해도 정답이 안 나더라고. 애초에 뭐라는지 모르니까 그냥 감으로 했어. 나 찍는 거는 자신 있어. 그렇답니다. 이제 윤수아 바보 아니다.
응.
바보.
멍청이다. 어?
진짜 이렇게 한번 작살 내버릴까?
<laughs>
왜? 왜? 네, 아무튼 저는 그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가.
알겠어. 그럼 나 좀만 쉬다가 올게.
응. 가. 가란 말이야. 잘 가.
조금 이따가 올게. 문 잠그지 마.
응. 잠글 거야.
아까 촬영한 거 좀만 확인 좀 하고 올게.
응, 갔다 와.
응. 여기가 이제 저보고 쉬라고 빌려주신 방입니다. 해야 할 일 좀 끝내고 다시 수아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쿨, 쿨.
머리도 아파?